굶주림의 아이다움을 빼앗긴 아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한 달에 3만 원이면 어린이 29명에게 일주일치 영양실조 치료식을 전할 수 있습니다.
몽키! 자, 일단 밥부터 먹자. 이거 내가 어제부터 먹고 싶었던 수프림 치킨. 짠! 자, 나도 맥주 꺼내. 맥주 먹을 시간 아닌겨. 예? 아니, 내가 인스타그램에서 그 ASMR인가 봤는데 수프림이 겁나 바삭바삭한 거야. 어? 하나도 안 바삭한데? 수프림인데 어떻게 저렇게 바삭하냐고. 봐봐! 이거를 여기다가 찍어서 먹을까?
미소 장윤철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근데 저 사람은 오자마자 먹고 넌 20분 방치했잖아.
나름 비슷한 소리 나는데? 맛있다. 후라이드 맛있는데? 노랑 통닭 먹어봤어. 아니, 상호랑 도일이가 그 마늘치킨 겁나 맛있게 먹는 거야. 이렇게 통에 담아오는 게 되게 감성있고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시켜봤는데 내 스타일 아닌데? 후라이드 너무 맛있다.
너 근데 진짜 결혼식 때 우리 초대 안 해줄 거야?
초대해줄게. 방송으로 축의금 내야 한다. 우정잉님은 초대 안 해도 온대. 청첩장 하나 아꼈다. <laughs>
초대 안 해줘서 축의금도 안 낸대.
아이, 근데 초대 안 했는데 와주는 것만으로도 고맙지. 축의금 안 내도.
와한키님 별풍선 5
아니, 수프림을 시켰는데 이걸 더 먹고 있네? 후라이드 좋아하면 늙은 거예요? 과학적으로 증명된 거예요? 왜 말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저희 아빠는 양념치킨 좋아하거든요?
갈비뼈님 영상풍선 16개 감사합니다.
뿌링클 이런 것보다 후라이드가 더 좋냐고요? 아니요? 저 뿌링클 좋아하거든요? 아, 왜 그래요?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아, 왜 그래요?
이봉갈비뼈님 영상풍선 15개 감사합니다.
누군가 곁에 있다는 따뜻한 느낌을 알까요?
미나시아 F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비타민 D 있으면 다 먹겠지.
<laughs>
박스코아시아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음식물 쓰레기 20% 줄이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야 애교용 나 하루에 닭 2만 마리씩 죽이는데도 닭 잘못 먹는다 화이팅해라.
쓰레기 처리 비용은 줄고 에너지는 절약돼 5조 원에 달하는 경제적 이익이 생깁니다.
남겼다가 또 먹을 거예요. 냉장고 넣어놨다가 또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먹을 거예요. 나이 들면 진짜 잠이 주냐고요? 몰라요, 저도 아직! 저도 모른다고요, 아직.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자꾸?
는든둥민균
굶주림의 아이다움을 빼앗긴 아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한 달에 3만 원이면 어린이 29명에게 일주일치 영양실조 치료식을 전할 수 있습니다.
크림 있는 치킨은 손도 안 대네.
아니 이게 너무 눅눅해서 맛이 없어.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안 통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저요 왜요? 불만 있으세요?
뭐야 애교용 왜 이렇게 이뻤어 저때.
원래 젊을 때가 더 이쁜 거죠. 저도 어제가 더 예뻤어요, 오늘보다. 안녕. 구라치지 마! 원래 젊을 때가 더 예뻐 보이는 거예요. 오늘은 또 내일보다 예쁠 거고, 또 내일은 또 모레보다 예쁠 거고, 그런 거죠. 님들도 지금 1분 1초 늙고 있어요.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예?
이번 갈비뼈님 영상풍선 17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시잖아요. 치오빠, 레드. 벗겨주세요. 자, 저녁 매장 한번 볼까요, 오늘? 오늘의 저녁 매장. 오늘도 평화로운 이상호의 정글.
뭐야? 아 씨!
<laughs> 다시. 아, 못 먹었어? 잠깐만. 에? 아!
웨딩 사진 공개? 어머!
<laughs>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
어머!
나 오늘 제대로 하객룩인데.
어, 그러네.
가야겠다. 찾아가야겠다.
진짜요?
와, 너무 예쁘다. 초대장 못 받았어요.
상호가 준다 했어?
근데 가려고요.
<laughs> 아니, 만날 기회가 잘 없어가지고.
그냥 택시 타고 이상호 결혼식, 이상호님, 애교형님 결혼식 가주세요 하면 택시 아저씨도 알아, 어차피.
예? 소식 들은 상호.
우정잉이 결혼식 가고 싶다던데 청첩장 없어도 가도 되는 거임?
연결된다.
정찰 보내줘야지.
주는 대로 다 먹을 거면서 뭘 가려 키키으.
만나서 줘야지 청첩장을 뭘 보내.
우정잉님 번호 뭐임?
그러면서 친해지고 만나서 놀다가.
나는 비빔밥에 계란 후라이? 별로.
왜?
그게 제 킥이에요. 후라이를 넣지 않는 거.
진짜 킥 날려버릴까 보다 이 새끼.
그게 제 킥입니다.
진짜 킥으로 발로 차버릴까 보다. 수많은 사람들 속을 지나쳐 마지막 게이트야. 나도 모르게 안절부절하고 있어. 이럴 땐 침착해 좀 자연스. 파란 하늘 위로 활활 날아가겠죠. 어려서 꿈꾸었던 비행기 타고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내 생각 말할 순 없어요.